스탈린의 죽음과 비밀경찰 총수 베리야. 1953년 3월 1일 모스크바 외곽의 쿠츠코보 별장. 소련의 최고 권력자 요제프 스탈린은 그날 밤도 측근들과 늦게까지 함께했습니다. 그는 웃었고 술을 마셨고 이따금 농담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날이 마지막이었습니다. 깊은 밤 스탈린은 방 안에서 홀로 쓰러집니다. 뇌출혈로 그 거대한 몸은 바닥에 쓰러졌고 몇 시간 동안 아무도 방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 누구도 감히 문을 열 수 없었습니다. 그는 신처럼 군림해왔고 신의 방에 들어간다는 건 곧 신성 모독이자 숙청의 대상이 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인들은 침묵했고 경호원들은 기다렸습니다. 잠자고 계신다는 말 한마디로 시간은 무심히 흘렀습니다. 다음 날 스탈린은 여전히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정치국 인사들에게 연락이 닿았고 가장 먼저 별장에 도착한 인물은 바로 라브렌티 베리야. 내무부 장관이자 비밀경찰의 총수, 스탈린의 오른팔로 불리던 그 남자였습니다. 그런데 베리야는 이상한 행동을 보입니다. 그는 스탈린의 상태를 확인한 뒤 의사를 부르기는커녕 말합니다. 그냥 주무시는 거다. 괜한 소란을 피우지 마라. 그리고는 조용히 자리를 떠났습니다. 스탈린은 여전히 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숨이 붙어있는 채로. 정확히 이틀 동안 스탈린은 사실상 방치되었습니다. 의료 조치는 지연됐고 그 사이 그의 생명은 꺼져갔습니다. 3월 5일 공식적으로 스탈린의 사망이 발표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속삭였습니다. 그를 죽인 건 병이 아니었다. 모두가 그를 그냥 죽게 놔둔 것이었다. 그 추측에는 나름의 근거도 있었습니다. 스탈린은 말년에 다시 한번 대규모 숙청을 준비 중이었습니다. 표적은 베리야를 포함한 정치국 지도자들, 유대인 음모 사건 혹은 의사 음모 사건이라는 이름으로 소련 내 유대인들을 대규모로 추방하고 지식인들을 숙청하려던 계획도 존재했습니다. 베리야는 알고 있었습니다. 다음 숙청의 칼날이 바로 자기 목을 향하고 있다는 것을. 이런 정황 속에서 일부는 말합니다. 혹시 베리야가 독을 쓴 건 아닐까? 공식적인 증거는 없습니다. 그러나 수상한 정황은 있습니다. 쓰러진 직후 그가 가장 먼저 도착했다는 것, 의사를 즉시 부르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스탈린의 죽음을 내심 반긴 듯한 태도. 심지어 정치국 인사 몇몇은 훗날 증언합니다.
베리아는 스탈린이 죽자마자 이렇게 말했다. 이제 우리는 자유다. 스탈린 사망 직후 베리아는 신속하게 움직입니다. 내무부와 정보기관을 장악했고 감시체계를 재편했습니다. 정치국 내에서 가장 주도권을 쥐게 된 것도 그였습니다. 그는 개혁을 약속했습니다. 비밀경찰의 권한 축소, 강제수용소 폐쇄, 유대인 재판 종결. 하지만 그의 상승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또 다른 권력자 니키타 흐루쇼프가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1953년 6월 불과 석 달 만에 베리아는 전격 체포됩니다. 혐의는 반역과 권력 남용. 그해 12월 그는 비공개 재판을 거쳐 총살됩니다.